안녕하세요. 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사일 고난주간 아침 예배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이백칠십육 장 아버지여 이 죄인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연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백십사 편입니다. 네, 시편 백십사 편입니다. 네, 제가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야곱의 집안이 다른 언어를 쓰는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주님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바다는 그들을 보고 도망쳤고 요단강은 뒤로 물러났으며 산들은 숫양처럼 뛰놀고 언덕들도 새끼양처럼 뛰놀았다. 바다야, 너는 어찌하여 도망을 쳤느냐? 요단강아, 너는 어찌하여 뒤로 물러났느냐? 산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숫양처럼 뛰놀았느냐? 언덕들아, 너희는 어찌하여 새끼양처럼 뛰놀았느냐? 온 땅아, 네 주님 앞에서 떨어라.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어라. 주님은 반석을 웅덩이가 되게 하시며 바위에서 샘이 솟게 하신다. 아멘. 시편 백십사 편은 어제 아침 예배에서 나눴던 시편 백십삼 편과 다르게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끝맺지 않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찬양시와 다르게 도입에서 시작할 때 찬양을 요청하지도 않습니다. 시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스라엘의 출애굽 역사를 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회고하는 것이 찬양시에서 그다지 이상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역사 안에서 어떻게 개입하셨는지를 통해 하나님의 자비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는 아주 간결하지만 생동적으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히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실제적이고 현재적인 사건입니다. 이는 성서 전체적으로 출애굽 사건이 계속 회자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 출애굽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은 곧 야곱의 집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야곱의 열두 지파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시편 백십사 편에 따르면 이스라엘 역사의 처음은 이집트에서 나오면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집트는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민족이 사는 땅, 즉, 그 안에서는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공간입니다. 아마도 시편 저자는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민족이라는 표현을 통해 이집트에서의 삶이 얼마나 고된지 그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듯합니다. 이집트의 강압적인 통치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함께 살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그들의 역사에 개입하셨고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나오게 하셨죠. 하나님의 구원 사역으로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시작된 겁니다. 이는 어제 함께 살펴보았던 시편 백십삼 편과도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모든 나라의 역사보다 높으신 하나님은 자신을 낮추어 사람들의 일에 관심을 갖고 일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역사 개입은 이스라엘 민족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 개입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은 유다를 거룩한 민족으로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오직 하나님에 의해 통치합니다. 여기서 유다와 이스라엘은 물론 팔레스타인의 역사에 따라 남유다, 북이스라엘을 각각 지칭하지만 다윗과 솔로몬 때와 같이 이 두 나라가 통일되어 한 나라였던 역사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즉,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커다란 한 나라이며 이 나라는 오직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삼 절과 사 절에서는 출애굽 당시 일어났던 주요 사건을 창조 이야기와 결합하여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바다는 도망치고 요단강은 뒤로 물러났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 표현을 통해 홍해가 갈라지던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시적 표현을 통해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함과 그의 사역을 찬양합니다.
사 절 역시 삼 절과 비슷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산들과 언덕들이 숫양과 새끼 양처럼 뛰놀았다라는 표현은 시내산에 있었던 하나님의 현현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모두, 아니, 모든 자연이 하나님께 복종하는, 복종을 하고 또 찬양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은 삼 절과 사 절의 반복인 듯 하지만 여기에서는 질문 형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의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어찌하여 일어났는지를 질문함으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 신앙을 통해 생생하고 역동적으로 지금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에 있었던 그 하나님의 역사가 과거의 그 사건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이루어지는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일에 대해 말해오던 시편 저자는 드디어 칠 절에 이르러서 하나님을 경배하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온 땅은 하나님이 창조하고 그 창조물들이 살아가는 자연적인 의미와 동시에 역사의 현장을 의미합니다. 자연과 역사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떨어라 라고 하는 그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 절에서처럼 하나님의 현현을 나타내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라는 의미로 여겨집니다. 떤다 라고 하는 그 동사는 히브리어로 훌인데요. 이는 춤추다, 몸을 뒤틀다, 괴로워하다 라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서는 두려워하다 혹은 경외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능력에 압도되어 나오는 감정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압도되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마지막 절인 팔 절에서 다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과 민수기 이십 장에 따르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목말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하지만 팔 절에서는 단순히 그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개입하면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지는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을 강조하며 이 찬양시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그분이 일하면 불가능이 없음을 표현한 겁니다. 출애굽과 유월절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출애굽 십이 장에 유월절의 시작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기 위해 모세를 통해 아홉 가지의 재앙을 내렸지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서 바로는 이스라엘 사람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결국 열 번째 재앙이 예고되었죠. 그 열 번째 재앙은 왕의 자녀로부터 가축의 새끼까지 처음 난 것이 죽는 재앙이었습니다. 이 재앙을 피할 방법은 유월절을 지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유월절에 흠없는 수컷으로 일 년 된 어린 양이나 어린 염소를 취해서 그 피를 문설주와 상인방에 바르면 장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우지 않게 됩니다. 이날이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오는 날이고 이날을 기념하여 절기로 삼아 지켜 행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구원을 위한 어린 양 혹은 염소의 희생이 요구되는 유월절과 인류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의 희생이 요구되는 십자가 사건은 연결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극명하게 있죠. 유월절은 한정적이고 협소하지만 십자가의 그 은혜는 무한하고 광범위합니다. 유월절을 통한 구원은 이집트에서 억압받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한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누리는 구원의 은혜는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위한 겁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유월절 구원의 확장과 완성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을 환영하고 환호하던 사람들은 정치적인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단단한 착각이었죠. 예수님은 정치를 하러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을 살리러 가신 거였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 위대합니다. 사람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에서는 불가능한 것을 하나님이 일하시면 가능하게 됩니다. 불가능한 것이 일어나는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모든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면 구원에 이르는 것. 그것이 바로 큰 기적입니다. 그 기적 한가운데 우리 모두가 살아있음을 기억하고 또 믿고 감사하는 이 고난주간이 되길 바랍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를 함께 부르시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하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네. 오늘 시편 백십사 편을 나눴는데요. 어, 이 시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기적을 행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에 이르렀죠. 불가능할 것 같았던 것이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면서 가능하게 됨을 이스라엘의 고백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구원의 기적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찾아왔습니다. 그 구원의 기적에 감사하고 기쁘게 그, 그 구원의 기적을 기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과 막혀있던 벽이 허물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게 됨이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임을 고백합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저버리지 않고 항상 그 십자가의 은혜를 누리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옆에서 늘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감사와 평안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과거, 현재, 미래를 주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사월 사일 고난주간 아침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사월 사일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도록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